자, 사 다시 일 번입니다. A에서 P 지점을 거쳐서 B 지점까지 가는 최단 거리로 가는 방법의 수를 구하시오. 자, 최단 방법, 최단 거리면 A에서 P로 가는데 요 직사각형을 벗어나면 안 돼요. 벗어나면 다시 돌아와야 되니까. 자, P에서 B로 갈 때도 요 사각형을 벗어나면 안 됩니다. 그러면 저희가 이제 A에서 P로 가는 방법부터 볼 텐데, 자, 이 점들이 있죠. 이 점들이 포인트예요. A에서 요 점으로 가는 방법이 한 가지입니다. 요렇게. 그럼 A에서 요 점으로 가는 방법도 한 가지입니다. 요렇게 가는 방법. 그럼 요 점도 요렇게 가는 방법 한 가지가 되죠. 자, 이제 이 점은 요렇게도 올 수 있고 요렇게도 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 한 가지, 여기 한 가지 더해서 두 가지. 자, P점은 요렇게 요렇게 여기 두 가지, 한 가지 더해서 세 가지입니다. 그러니까 A에서 P로 가는 게 세 가지. 자, P에서 B로 가는 건 요렇게 가는 방법과 요렇게 가는 방법 두 가지가 있죠. 그러면 저희가 A에서 P로 갔다가 P에서 B로 가는 거니까 둘의 곱 삼 곱하기 이, 여섯 가지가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.